지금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건 줄 알고 이렇게
어, 어, 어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.
네, 여기 앉으시면 돼요. 저 여기 두 분만 같이 앉으실게요. 여기 안쪽에 앉으세요. 한 분만 여기 같이 앉으세요.
진짜 독수리랑 별 보였겠다.
동영상입니다.
바닷가 보게
얘 죽는다 지금 아파서.
아, 어떡하노. 아니, 차가운 수건 없어요. 얼음
아무 데나 앉으면 되나?
아, 저기 있어요.
얼음 저기.
얼음 아니
테이블 어떻게 한다고?
두 테이블. 두 명은 저 뒤로
한 명이 저기 의자에 앉으셔야 돼요. 한 명이.
가위바위보 해.
내가 이리 가라고?
아니라서는 저 아저씨가 고춧가루예요.
아유, 가족들이 오셨나봐요.
네. 신경 쓰지 마세요.
에이요.
저기 결혼 안 하셨나봐요. <laughs> 혼자 오셨나봐요.
이제 결혼 예정이에요. <laughs> 어머니 뭐 많이 드십시오, 어머니. <laughs>
저 아저씨가 저러고 와이지님이 저래야 되는 거 아이가?
네, 많이 옵니다.
용기나 그 우리
열두 시 출발이에요. 그래서 지금 버스는 네. 저희는 이제 봉고라서 중간에 이렇게 왔고 버스들이 못 가요.
아, 금방 계속 찍었어요.
그러니까 버스는 호텔에서 두 시간 반 전에 출발해요. 저희는 이제
재수 없어요.
아, 그러니까 버스가 오면 사람들이 막
그쵸, 차죠. 그리고 이제 이제 천천히 들어올 거예요.
바로 환자라.
이제 막.
배는
야, 누구 선글라스.
아니 선글라스 낄 일이 없겠다 오늘 날씨가. 햇빛도 없다.
바람이 너무
에어컨 밑으로 좀 내려. 엄마 더 너무
배가
안 보이네. 우리 쪽은 찍는 게 아니고.
어, 어디 차에서 부닥쳤어?
아니 배 내리다가.
눈 박았으면 너무.
아니 저 멍이 밑으로 내려올 수 있다. 이모도
내려온 내려온 그래. 내려온.
기둥에 부딪혀가지고 있다.